자, unit 11이지요. 조동사의 부정이야. 조동사는 동사는 했지만 다시 be동사가 있었고 일반 동사가 있었고 조동사 우리 여기서 배웠잖아. Can, may, must, should, have to 이런 거, 그치? 부정은 조동사는 그냥 뒤에다가 not 붙이면 되잖아. Will not, cannot, may not, must not, should not, have to는 앞에 don't have to. 알겠지? be동사도 am, are, is에다가 is not, are not 이렇게 붙이면 되지? 근데 일반 동사는 예를 들어서 잠자다 sleep은 sleep not 하나? 아니지. 일반 동사 속에 숨어있는 do does라는 놈, 그치? 얘가 don't sleep, doesn't sleep 이런 식으로 도와줬잖아요. 요거 머릿속에 정리가 됐지? 조동사는 뒤에다 not 붙인다. 조동사니까 뒤에 동사 원형이 온다. 여기까지. 자, 그러면 number one, she. 뭐야? 조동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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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게 맞겠어? 딱 봐도 이거 너무 이상해, 그치? Can't play the piano. 피아노 칠 수 없어. You don't must. 조동사는 그냥 뒤에다가 이렇게 cannot, must not 붙이면 되는데 굳이 앞에 do does가 도울 필요 없어. 이건 일반 동사 도와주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must not lie to your friend. 거짓말하면 안 돼, 이 소리지요. 팀은 자, don't have to, doesn't have to. 요거 이렇게 나와야 된다 그랬잖아, 그때. 근데 have to는 요거는 don't have to 더 요게 맞지, 그치? 그 다음에 you must not 그냥 여기다 이렇게 not 붙이면 되잖아. 이거 정리만 다시 한번 할까? 저기만 옆에다 쓸까? Must, should 뭐뭐 해야만 한다잖아, 그치? Have to. 얘네들은 그냥 not 붙이면 되는데 얘는 앞에나 don't, doesn't 이렇게 온다 그랬지. 얘랑 똑같은 거는 얘네는 하면 안 돼. 이렇게, 그치? 안 돼. 근데 얘네들은 약해. 할 필요 없거든. 그래서 필요하다라는 그냥 don't, need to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또 그냥 need not 요렇게도 쓸 수 있다 그랬어. 그치? 자, 그래서 must로 물어봤을 때 대답을 잘 해야 돼. 그게 나올 거야. 한번 볼까? 다시 우리 몇 번 하다가 3번 하다가 요거 했나? 3번 볼게요. 다시 3번.
팀은 요거 봐. have to, have to인데 여기에다가 not 붙인다, 안 붙인다? 앞에다 don't나 doesn't나 붙인다. 그러니까 doesn't have to. 그치? 그 다음에 must라는 조동사가 있으면은 그냥 뒤에다 이렇게 not 붙인다. 그 다음에 should도 이렇게 not 붙이면 되지? 이런 거 안 붙이지? 한마디로 doesn't나 don't 이런 거 나오는 거는 일반 동사 속에 숨어서 일반 동사 도와주는 거야. 조동사 안 도와줘. 얘네도 조동사야. 자, 그러면은 능력 하면 안 돼. 뭐뭐 하지 않을 거야. 요거는 뭐 may not 정도 되겠지? 할 필요 없어. 그럼 아까 이거 don't have to 이런 거지? 자, don't have to. 이거 바로 나오네. 너는 eat the fish head. 뭐, fish head. 물고기 머리를 먹을 필요는 없어. 생선 대가리. <laughs> 그치? 생선 머리 먹을 필요 없어. 그 다음에 he must not park. 여기서 park가 동사야, 얘들아. 주차하다. 그의 자동차를 거기에 주차하면 안 돼. 요거는 요거지, 그치? 그 다음에 my baby sister가 read 할 수 없어. 못 읽어. 책 못 읽어. 이건 능력이잖아. 그치? 그 다음에 you cannot go home yet. 넌 아직 집에 갈 수 없거든. 너는 해야 할 것들이 남아 있거든. 이거는 뭐야? 뭐뭐 할 수 없어. 금지야, 금지. 그 다음에 you shouldn't touch the painting. 너는 그림에 손 대면 안 돼. 뭐뭐 하면 안 돼. 이것도 금지네. 그치? 그 다음에 방문객들이, visitor가 방문객들은 may not use 사용할지도 몰라, 아니면 사용해도 좋아 이런 건데 사용하면 안 돼. The swimming pool을 after 8 p.m. 저녁 8시, 오후 8시 이후에는 수영장을 방 아니 use 사용할 수 없다라는 얘기야. 그치? 금지지. 그 다음에 he may not attend the meeting. 회의에 참여하다지. 그러니까 요거는 회의에 참여를 했어, 안 했어? 일단 안 했어. Don't wait for him. 걔 기다리지 마. 그러니까 그는 회의에 참여 안 했을 거야. 그러니까 있잖아. 걔 기다리지 마. 그거야. 뭐뭐 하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참여하지 않을 거니까 기다리지 마. 그거야. 그 다음에 괄호에서 문맥상 알맞은 조동사. 이거는 해석해보고 적당하게 뭐뭐 해야만 돼, 하면 안 돼 이 소리지. Your shirt가 아주 더럽거든. 그거를 너는 바꿔 입어야만 돼 이 얘기겠지. 응. 바꿔야만 돼. 그러면 요게 맞겠지. 그 다음에 이거가 너 책상이야.
너는 그것을 anytime 어느 때나 사용을 하면 할 수 있어. 사용할 수 없어. 네 책상이니까 사용할 수 있겠지. It's too late. 너무 늦었거든. You can go인지 can't go인지 데빈의 장소, 뭐 데빈이 있는 곳이겠지. 걔가 있는 곳에 갈 수 없어. 늦었으니까. 그는 너무 shy해. 부끄러움을 많이 탄다라는 얘기겠지. 그는 그러니까 부끄러움을 많이 타니까 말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In front of many people 앞에서 이런 뜻이야. 많은 사람 앞에서 speak 할 수 없어. 그 다음에 he is good at math. 자, be good at, be good at 두 번 읊어. 시작. Be good at, be good at. 뭐를 잘하다. 숙어는 나올 때마다 읊어주고 넘어간다. 그녀는 수학을 잘해. 그래서 그녀는 쉽게 문제를 풀다라는 뜻이야. 풀 수 있을까 없을까? 풀 수 있겠지. 너는 have to는 해야만 한다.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 없다. Must, should, have to 다시 기억해. Must, should는 하면 안 돼. Have to, don't have to 할 필요 없어. 약한 거야. Must not 하면 안 돼. Should not 하면 안 되는데 don't have to는 할 필요 없는데. 자, 그러니까 you have to 해야만 한다. Go to shop. 너는 상점에 가야만 한다. 아니면 갈 필요 없다. You can buy things online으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상점에 갈 필요 없다. 요거지. You should read this new book. It's very interesting. 아주 재밌대요. 그러니까 이 새로운 책을 너는 읽어야만 한다. 읽으면 안 된다. 읽어야만 한다겠지. 그 다음에 she is busy. 그녀는 바쁘대. 그녀는 오늘 오후에 join us. 우리와 함께 참여하다니까 우리와 같이 하다. 그러니까 같이 할지도 몰라. 우리랑 참여하지 않을지도 몰라. 뭐겠어. 바쁘니까 참여 같이 우리랑 같이 못 하겠지. 그 다음에 4번. Must를 문맥에 알맞은 부정형, 부정형. Must not인지 don't have to인지 그걸 찾으라는 얘기야. Must not은 하면 안 돼. Don't have to 할 필요 없어. 자, 보세요. The traffic light is red. 이건 뭐 신호등이야. 신호등이 빨간색이지? 그러니까 너는 cross the street. Street을 건너다. 길을 건너면 돼야 돼. 건널 필요 없어요. 건너면 안 돼요. 그러니까 must not 이렇게 해야 되겠지. 그 다음에 셀리는 지금 그 일을 끝내야만 한다. 이런 뜻인데 그녀는 can do it tomorrow. 그녀는 그것을 내일을 할 수 있어. 내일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끝내면 안 돼. 이렇게 하면 될까?
아니, 끝낼 필요 없어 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셀리는 don't have to, doesn't have to 중에 집어넣으면 되잖아. 셀리니까 doesn't have to finish. 끝낼 필요 없어. 내일 할 수 있어. 3번 baby is asleep. 애기가 asleep 잠들었어요. 너는 소리쳐야만 돼. 소리치면 안 돼. must not일까? don't have to 들어간 소리칠 필요 없을까? 자, must not 들어가야 되겠지. 소리치면 안 돼. 그 다음에 너는 서둘러야만 돼. 이런 뜻이고 We have plenty of time. 우리는 plenty of는 많은, a lot of 같은 거야. 우리는 많은 시간이 있어. 시간이 많아. 그러니까 서두를 필요 없어. 아니면 must not 써서 서두르면 안 돼. 어떤 게 맞을까? 서두를 필요 없어. We don't have to hurry. 이렇게 해야 되겠지. 5번 영작하세요. 이 소리지. 너는 텔레비전을 너무 많이 보면 안 돼. 그러면 너, you 뭐뭐 하면 안 돼. should 쓰고 not 쓰고 watch 쓰고 이러면 되겠지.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우리는 미술관에서 그림을 만지면 안 돼. We 쓰고 조동사 must 쓰고 not 쓰고 만지다가 뭐야? Touch. Touch paintings in the museum. 그녀는 에이미 언니가 아닐 것 같아. 아닌 거야. 아닐지도 몰라. 이 소리지. She may not. 그 다음 어떤 동사 써? 그녀는 에이미 언니다. 그러면 she is Amy's sister 이지. 여기서 she is Amy's sister에서 동사가 뭐예요? is지? 근데 여기는 may not이니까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그럼 is의 원형이 뭐다? be. 그래서 she may not be Amy's sister. 이렇게 들어가야겠지? 밑줄 친 부분이 어법상 틀린 거 찾으세요. It may not snow today. 조동사 부정 맞지? 그 다음에 we must not 쓰고 동사 원형 맞지? 요것도 snow가 동사야. 그 다음에 팀하고 나는 cannot speak 이렇게 됐어. 그러면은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맞지? 그 다음에 N은 don't have to clean. 자, 요런 거 must나 요건 잘 해석을 좀 해봐야 돼. N은 일단 문법적으로 맞나? 응? Don't have to clean her room today. 애는 오늘 그녀의 방을 청소할 필요가 없다. 의미는 맞는데 n이니까 요거 don't가 아니라 doesn't 해야 되겠지? 그래서 4번이 틀렸어. 그 다음 6번 맞겠지 당연히. Should not 하고 동사 원형. 낭비하면 안 돼. 시간하고 돈을. 그 소리야. 그 다음에 빈칸에 알맞지 않은 거 찾으세요. 알맞지 않은 거. 뭐뭐 하면 안 돼. 뭐뭐 뭐뭐 하면 안 돼. 아, 뭐뭐 아닐지도 몰라. 이것도 뭐뭐 할 수 없어. 뭐뭐 하면 안 돼. 뭐뭐 할 필요 없어. 이거겠지. 난 괜히 5번 같아. 느낌에. 자, 너는 drink. 얘네들은 전부 허락이 아니잖아. 그치? May not도 뭐뭐 해도 좋아. 뭐뭐 하면 안 돼. 이런 허락의 의미도 있잖아. 그치? May의 뜻 정리해봐. 두 개. 뭐뭐 해도 좋아. 허락. 뭐뭐일지도 몰라. 추측. 그러니까 허락이니까 may not은 뭐뭐 하면 안 돼. 뭐뭐가 아닐지도 몰라. 두 개인데 얘 1번, 2번, 3번, 4번은 전부 하면 안 돼. 이것도 하면 안 돼. 할 수 없어. 하면 안 돼. 이거 1, 2, 3, 4는 전부 허락하지 않는 건데 이건 뭐뭐 할 필요 없어 이 소리야. 한번 그냥 넣어볼까요? 5번. 너는 이 물을 마실 필요 없어. 그것은 안전하지 않아. 이상하지요? 그래서 5번. 그림과 일치하도록 should를 사용하래. Take picture in the museum에서 take picture 하면 될까 안 될까? 그러니까 should not take pictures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너는 도서관에서 quiet. quiet의 뜻이 뭐예요? 조용하냐? 동사야 아니야? 아니야. 형용사야. 조용한 이렇게 됐어. 그러면은 should 써서 너는 조용해야만 해 이거잖아. 그치? Should. Quiet를 여기다 써? Should 다음에 동사 원형 쓰라 그랬는데 quiet 쓰면 될까? 여기가 도대체 뭘까? 여기다 quiet 써야 되거든? 그럼 너 조용히 해 그럴 때 우리가 뭐라 그래? Be quiet 이러잖아. 그치? 그러면은 나는 조용하다 그러면은 I am quiet. Quiet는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비동사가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should 다음에 동사 원형이니까 m이, am, is가 나올까 be가 나올까? 그러니까 요 자리가 be 자리야. You should be quiet in the library. 요까지.